남명이야. 아, 내가 지금 본가를 갔다가 그러니까 오늘 완전히 좀 긴 하루였지. 아까 건강검진 올렸는데 본가에 가서 또 어머니가 주시는 반찬을 바리바리 싸갖고 나의 숙소로 왔습니다. 나의 임시 숙소라고 할 수 있지. 아까 위내시경 하고 그거 어죽 먹으려 했어. 어죽 먹으려는데 어죽집이 닫았더라고. 월요일 날이더라고. 그래서 어죽 아니면 민물새우죽 먹으려고 했는데 그게 안 돼서 추어탕을 먹었는데, 내가 추어탕을 먹으면 원래 완전 진짜 잘 먹는데 내가 오늘 위내시경 할 때 그냥 꼭꼭 하고 그냥 크게 요동치질 않으니까 너무 깊이 넣었나 봐. 이게 뭐냐면 좀 부글부글거리더라고. 밥 먹다 보니까 좀 남겼어. 그래서 저녁에 삼겹살을 먹는데, 삼겹살을 좋아하는데 삼겹살을 먹는데 또 막 그 냄새가 오늘 좀 비가 오니까 그 소리가 막 삼겹살 굽는 소리랑 일치가 되잖아. 근데 먹다가 보니까 못 먹겠더라고 또. 아, 그런 적이 없었는데. 자꾸 아까 뭐 장을 비우고 난 다음에 약간 이제 집에 와서 핫도그 한 두 개, 조그만 핫도그랑 <coughs> 미니 핫도그랑 먹은 거야. 아까 먹을 때 뭐 촬영하려는데 또 이렇게 부모님 계시고 그러니까 촬영 못하고. 그 어머니들은 항상 뭐 이렇게 자식을 챙겨주는 걸 좋아하잖아. 김치 조금 달라니까 뭐 파김치, 열무, 깍두기 막 반찬 엄청 주셨더라고. 그거 정리하고 핫도그 먹으면서 또 100만 유튜버는 또 쉬면 안 되잖아. 남들 얼마나 열심히 하는데. 내가 이제 유튜브가 돼간다. 유튜버가 돼간다. 그걸 언제 느꼈냐. 병원 가서도 이렇게 좀 이렇게 시간이 좀 짬이 나면은 자꾸 뭘 하려고 그래. 촬영하려고 그래.
생활의 일부분이 된 것 같아. 그게 중요한 것 같아. 이게 스며드는 거. 어떤 사람이 잘못된 습관은 진짜 평생 가. 근데 이게 또 마찬가지야. 삶에 좀 어떤 스며들면은 유튜브도 처음에는 이게 뭐 찍고 막 혼자 그런 것도 그랬지만, 아까 비둘기도 촬영을 했지만 어떤 시간 나면은 어떤 소재가 있거나 그러면 촬영하려고 그러더라고. 사람이 어떤 일을 할 때 제일 필요한 게 뭔지 알아? 자신감, 자신감 말고, 자신감은 기본적인 거고, 하고자 하는 욕구야. 하고자 하는 욕구. 어떤 흥미. 근데 내가 어느 순간 사진을 찍고 있고, 사진 그렇게 찍는 거 좋아하지도 않고, 그런데 사진을 찍고 있고 영상을 한번 촬영하려고 그래. 그 뭐야, 하고자 하는 욕구 아니야? 사람이 어떤 뭐 운동이나 이런 것들 있잖아. 습관이나 스며든다는 게, 나는 이게 습관보다, 습관은 계속 반복적으로 하다 보면은 이제 자연스럽게 습관이 되는 건데, 스며든다는 거는 삶의 일부분이 된다는 것 같아. 이 운동 같은 것도 몸이 기억하는 게 있잖아. 중고등학교 때 합기도를 했습니다. 합기도를. 합기도를 했는데 이게 거기 보면은 뭐 낙법이나 뭐 손목수 이런 것들이 있는데, 물론 발차기 이런 것들은 안 되지 잘, 젊을 때처럼. 근데 어느 순간 뭐 꺾기 이런 것들은 그냥 몸이 기억하는 것 같아. 한동안 또 이게 수상 스키를 좋아해서 그 웨이크보드를 좋아했는데, 20대 때. 근데 오랜만에 가서 물론 잘 못하고, 지금도 뭐 잘 못하고 그때도 그렇게 잘 타고 그러는 건 아닌데, 몸이 기억해서 또 뜨고 타더라고. 그러니까 참 그런 것 같아. 이게 습관이, 이게 스며든다는 게 삶의 일부분이. 뭔가 스며들면은 그냥 하게 돼요. 운동 이런 것들은. 근데 거꾸로 뭐 음악이나 피아노 같은 것도 어릴 때 오래 쳤거든요. 근데 그런 건 또 잘 안 되더라고, 안 치다 보니까. 기타도 그렇고. 계속 연습해야 되는 것들이 있고, 몸이 기억하는 게 있고, 그래. 유튜브도 처음에는 예전에 이렇게 한 번 이렇게 올릴 때 있잖아, 오래전에. 그럴 때는 그냥 잊어먹고, 아, 다시 찍으려니까 어색해. 근데 이게 계속 스며드니까 이게 자연스러운 게 되는 거야. 생활의 일부분이 되는 것 같아.
여러분 인생에서 이렇게 스며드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친구들도 20대 때는 진짜 친구들을 엄청 좋아했거든. 근데 뭐 30, 40대 되면 알 거야. 특히 한 40대 되면은 알게 될 거야. 친구도 좀 잘난 척하고 뭐 잘난 친구가 중요한 게 아니라 말 편하게 하고 나한테 스며드는 친구가 있어. 서로에게. 그냥 말을 하지 않아도 생각해봐. 중고등학교 친구라고 생각하면은 20, 30년을 같이 있던 친구들인데, 그냥 걔한테 얘기를 많이 해, 많이 뭐 말로써 잘 통하는 친구가 있지만 말을 안 해도 그냥 선후배 관계도 마찬가지지만 스며드는 친구가 있다. 근데 나한테 억지로 다가오는 사람들은 진짜 뭐 중고등학교 아닌 이상 성인이 되면 자연스럽게 몇 번 만나면 알게 돼. 그렇잖아. 내가 그냥 나한테 억지로 가까워지려고 하는 건지 그냥 자연스럽게 친해지는 거 있잖아. 그냥 웃음. 심각한 얘기, 뭐 경제적인 물질적인 얘기 안 해. 그냥 쓸데없는 얘기. 장난치다. 그냥 스며들어. 하지만 얘 감정을 알고 있어. 그러지 않나? 누군가에게 스며드는 친구. 저 방랑남무명은 여러분들에게 스며드는 남무명이 되고 싶어요. 여러분도 저한테 스며들었으면 좋겠어요. 이 하고자 하는 욕구가 왜 중요하냐. 사람이 의욕이라는 게 있잖아. 의욕이 있어야지 자신감을 갖고 하는 거야. 이 하고자 하는 욕구는 되게 중요한 것 같아. 어떤 새로운 일을 할 때. 한동안 살이 급격히 찌다가 오늘 몸무게 했더니 건강 때 83kg 나가더라고. 83kg. 이제 항상 80kg대를 유지하려고 해. 그냥 더 찌면 안 돼. 그래서 얼굴도 붓고. 그래서 그냥 항상 뭐 85, 6 나간다. 그럼 또 80kg로 왔다 갔다 하려고 그래. 80kg로 내가 조절해요, 제가. 몸이 무거워지면 막 무릎도 아프고 활동하기 싫어. 게을러져. 80kg가 그냥 딱 좋은 것 같아. 여하튼 여러분들에게 스며드는 남무명, 우리 구독자 방랑 식구들. 이게 나는 이게 뭐 먹으면 같이 먹고 있다고 생각하거든. 같이 먹는 건 뭐야? 식구 아니야, 식구. 방랑 식구들 같이 스며드는 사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저도 그렇고 제일 친한 친구가 되드릴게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스며드는 친구가 되겠습니다.
나이가 많고 적고 예전에는 그런 게 서열이 분명했잖아. 학교 다닐 땐 특히 10년 선배보다 1년 선배가 더 어려워. 그런 거 있지 않나? 오히려 2, 3년, 3, 4년 선배들한테는 친하게 지내면 뭐 반말식으로 이렇게, 반말이라는 게 뭐 예의 없게 그런 게 아니라 뭐 형 그랬어? 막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사회에선 이게 중고등학교 선배나 이렇게 대학 선배나 이렇게 1년 선배는 1년 선배가 더 어려워. 그리고 딱 있잖아. 우리 때는 베이비 부머 세대라 우리 때 나이 또래 친구들이 되게 많았어. 그러니까 친구 아니, 같은 나이 또래가 아니면 친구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나이를 들고 또 이제 사회에서 이제 만나 보니까 이런 거야. 젊은 친구들, 젊은 친구들, 또 나이 드신 어른들. 심지어 형님이지만 60 넘으신 분들 친구처럼 지내는 사람도 내가 많았어. 물론 그게 이 친구의 개념이라는 게 형, 뭐 동생 이런 게 아니라 어이 동생 친구 이렇게 되는 거야. 나이가 들면 외국같이 그런 마인드가 있어야 돼. 그럼 항상 같은 나이 또래 친구들만 없는 거야. 대한민국 좀 그렇게 가르잖아. 강하잖아. 좀 약간 그런 좀 깨어있는 마인드가 있어야 돼. 20대 때, 20대 친구들하고 친구들 할 수 있고, 50대 친구, 60대 친구, 형님이지만 친구, 친구 같은 형님. 그냥 여러분들에게 그런 친구 같은 남무명이 되고 싶습니다. 우리 스며드는 사이가 되자고요. 저한테 스며들고, 여러분도 저한테 스며들고, 그리고 제일 친한 친구가 되는 거야. 오늘 여하튼 고생했는데 또 나를 위해서 이렇게 뭐 좀 먹어주고 그래야 돼. 스스로 사랑해줘야 돼. 여러분 스며드는 친구들 오늘 하루 마무리 잘하세요. 나는 오늘 새벽인데도 좀 잠이 안 오네. 빠이빠이.